수학 이 단원 분수의 나눗셈. 오늘 배움 주제는 자연수 나누기 단위분수 계산하기입니다. 여러분, 단위분수라고 하는 거 뭔지 알고 있죠? 분자가 일인 분수. 이분의 일, 삼분의 일, 사분의 일, 오분의 일, 육분의 일, 칠분의 일 뭐 이런 것처럼 분자가 일이면 단위분수가 되겠죠. 오늘 풀어볼 문제 한번 볼게요. 일 미터 길이의 종이를 사분의 일 미터씩 잘라 카드를 만들려고 합니다. 카드를 몇 장 만들 수 있을까? 이게 오늘의 문제예요. 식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일 미터 길이의 종이를 사분의 일 미터씩 잘라서 만드니까 나누기로 하면 되겠죠. 그쵸? 자, 일 나누기 사분의 일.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먼저 그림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여기 일 미터짜리 종이가 있습니다. 음, 일 미터짜리 종이를 어, 사분의 일씩 자를 거예요. 이만큼, 이만큼, 이만큼이 사분의 일 미터입니다. 또 이만큼이 사분의 일, 이만큼이 사분의 일. 그렇죠? 자, 사분의 일 미터씩 하니까 몇 번 들어가요? 네 번 들어가죠? 그리고 카드를 몇 장 만들 수 있다? 네 장 만들 수 있다. 됐습니까? 일 나누기 사분의 일 했더니 사가 됐어요. 우리 오 학년 때 배웠던 거 한번 기억해 볼까요? 일 나누기 사 하면 어떻게 했죠? 이 뒤에 있는 사가 분모로, 앞에 있는 이 자연수가 분자로, 이렇게가 사분의 일이 됐죠? 보통 이런 문제는 이럴 때 풀었어. 뭐 빵이 한 조각 있습니다. 이거를 네 명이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. 한 사람이 얼마큼씩 먹을 수 있나 이런 문제 풀었죠. 그럼 빵 한 조각을 똑같이 네 등분 하는 거야. 네 등분. 그럼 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양은 얼마입니까? 이렇게 하지. 이만큼 먹을 수 있죠? 그래서 사분의 일이었어. 그런데 오늘은 그게 아니죠. 어, 한 장에 이런 종이가 있어. 그러면 이 종이를 사분의 일씩 자르는 거야. 그럼 몇 번 들어가냐 이 말이죠. 몇 번 포함이 되냐. 네 번 포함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이것과 이 문제 두 개를 비교해보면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했더니 분수가 됐죠. 숫자가 줄어들었어. 수가 적어졌어. 그런데 자연수 나누기 분수를 했더니 계산한 값이 오히려 커졌어요. 그렇죠. 그래서 어, 나눗셈을 하면 무조건 숫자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, 분수의 나눗셈에서는 숫자가 오히려 커지기도 한다는 것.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으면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이 식을 다시 한번 볼게요. 일 나누기 사분의 일. 이게 사가 됐단 말이죠. 이게 어떻게 사가 됐을까? 한번 살펴보자. 우리 전에 이런 문제는 풀었었죠. 음. 이분의 일 나누기 이 이런 건 했었죠. 앞에가 자연수고 뒤, 아, 뒤에가 자연수고 앞에가 분수인 거. 이런 거 계산할 때 어떻게 했어요? 이분의 일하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주고 뒤에 있는 것은 이 숫자가 분모로 갔죠. 이렇게. 그래서 사분의 일 이렇게 풀었었어. 그럼 오늘의 문제는 어떻게 풀으면 좋을까? 음. 어떻게 풀면 좋을까? 얘 자세히 보세요. 일 나누기 사분의 일이 사가 됐어요. 그럼 결국 이 분모가 답이 된 거야. 그치? 분모가 답이 된 거야. 됐습니까? 어. 분모가 자연수로 답이 됐어. 음, 다른 문제 한번 생각해볼까? 만약에 일 나누기 삼분의 일이란 뭘까? 그래, 분모가 답이 되니까 삼이야. 그렇죠? 만약에 일 나누기 오분의 일이라면 이번엔 오가 되겠죠. 어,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배운 내용을 가지고 다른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이번에는, 이번에는 이 미터 길이의 종이, 종이를 이렇게 합시다. 일 미터 길이의 종이가 두 장 있다. 이것을 삼분의 일 미터씩 잘라서 카드를 만들려고 그래. 그럼 몇 장 만들 수 있을까? 그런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. 이번엔요. 자, 종이가 이렇게 두 장 있어요. 두 장. 얘를 삼분의 일 미터씩 자를 거야. 그럼 이렇게 자르면 되겠죠? 이만큼. 이만큼이 삼분의 일. 또 이만큼 삼분의 일, 이만큼 삼분의 일. 근데 몇 장 있었어? 두 장이지? 그러니까 두 장 다 해야죠. 삼분의 일, 이만큼 삼분의 일.
삼분의 일. 자, 두 장이니까 식은 이 나누기 삼분의 일이란 말이죠. 근데 우리가 그림으로 알아보니까 삼분의 일 미터씩 자르면 몇 장 만들 수 있냐면 보이지? 여섯 장을 만들 수 있네요. 여섯 장. 그림으로 알아보니까 쉬웠는데 이걸 식으로 다시 한번 알아볼게요. 이 나누기 삼분의 일이 어떻게 해서 여섯 장이 되는지 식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우리가 항상 그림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. 처음에는 그림으로 이해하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푸는 방법을 이해하고 있어야 되죠. 이 원리를. 자, 음, 어떻게 했냐면 우리가 아까 이 한 종이 한 장, 한 장을 삼분의 일 미터씩 잘랐죠. 근데 이게 몇 장 있어? 두 장. 그러니까 곱하기 이가 되는 거지. 이렇게 식을 바꿀 수 있습니까? 그쵸? 혹시 이해 안 되면 다시 한번 돌려봐야 돼. 음, 이렇게 바꿨어. 바꿨는데 여기서 보니까 우리가 아까 일 나누기 삼분의 일 뭐라고 그랬어? 여기서 일 나누기 사분의 일은 사, 일 나누기 삼분의 일은 삼, 일 나누기 오분의 일은 오 그랬죠? 이 분모가 답이었잖아. 그래서 앞에 있는 이 그대로 써주고 곱하기 얘는 뭐가 돼? 삼이 되는 거죠. 이렇게 풀 수 있겠어요? 음. 그래서 모두 여섯 장. 그럼 다시 한번 보세요. 결국은 뭐냐면 이 이 나누기 삼이 이 곱하기 삼이 된 거예요. 이 나누기 삼분의 일이 이 곱하기 삼으로 바꿔서 쓸 수 있다 이거야. 어떻게 됐어요? 나누기가 뭘로 됐어? 곱하기로 바뀌었죠? 삼분의 일은 삼이 됐어. 이건 뭐냐면 일분의 삼하고 같은 거야. 이 분자와 분모의 위치를 서로 맞바꿔준 거죠. 이런 걸 우리가 역수라고 합니다. 역수. 그래서 답은 육이 되겠죠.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이 나누기 삼분의 일이 이 곱하기 일 나누기 삼분의 일로 바뀌는 과정, 이 과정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, 그래서 이 곱하기 삼이 됐다는 거. 결론적으로 이 나누기 삼분의 일이 이 곱하기 삼이 된다는 것, 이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오늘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. 한 문제만 더 해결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음, 오 나누기 삼분의 일 한번 풀어볼까요? 아, 오 나누기 사분의 일 한번 풀어볼까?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오 나누기 사분의 일은 뭐냐?
이렇게 생각하면 돼. 종이 한 장을 뭐 수직선으로 표현해 볼게요. 종이 한 장이 있는데 이 한 장을 사분의 일씩 자르는 거지. 이렇게 사분의 일씩 잘랐어. 몇 개 나와요? 네 개 나오지. 네 개, 네 장, 네 장 나오죠? 근데 이게 몇 개 있다는 거야? 앞에 오니까 다섯 개 있다는 거죠. 그럼 여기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, 또 네 개. 사, 오, 이십. 답은 이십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식으로도 풀어볼까? 오 나누기 사분의 일은 먼저 하나를 사분의 일씩 나눴죠. 그렇지? 이게 몇 개 있다고? 다섯 개 있다고. 이렇게 되는 과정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. 그랬더니 일 나누기 사분의 일은 우리가 뭐라고 그랬어? 아까 그냥 사였죠. 그래서 이십. 결과적으로 이 부분을 생략하면 오 나누기 사분의 일은 오 곱하기 사가 되는 거야. 나누기가 뭘로 바뀌었어? 곱하기로 바뀌고 사분의 일은 사로 바뀌었죠. 됐습니까? 어, 문제 해결하는 자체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. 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이 왜 이렇게 바꿀 수 있는지 이해하고 있는 거. 이게 중요합니다. 그럼 수업 시간에 다른 문제 더 많이 해결해 보면서 어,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